조선로동당 중앙위원회 제8기 제7차 전원회의 확대회의 2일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온 나라 전체 당원들과 인민들의 기대와 관심 속에 조선로동당 중앙위원회 제8기 제7차 전원회의 확대회의가 2월 27일에 계속됐습니다.
전원회의 2일회의에서는 첫째 의정에 대한 토론들이 진행됐습니다. 당중앙위원회 비서들이 당의 새로운 농촌발전 전략 실행 과정에 해당 부문과 단위들에서 나타난 편향들과 원인, 교훈들을 분석하고 대책적 문제들을 전원회의에 제기했습니다. 또한 여러 부문 지도 간부들이 서면 토론을 제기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 첫째 의정에 대한 강령적인 결론을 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올해 알곡 생산 목표를 성과적으로 점령하며 가까운 몇 해 안에 농업 생산에서 근본적 변혁을 일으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농업 발전 토대를 축성하는 데서 나서는 당면 과업들과 과학적인 전망 목표들, 실현 가능성이 철저히 담보된 방도들을 찾는 것이 이번 전원회의 확대회의의 기본 목적이라고 하시면서 현 시기 사회주의 건설의 전면적 발전에서 농업 생산력의 증대와 농촌의 발전이 가지는 중요성과 의의에 대하여 다시금 명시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전당의 강력한 명도 체계가 서 있고 전체 인민의 단결된 힘이 있는 한 못해낼 일이 없다고 하시면서 농업 생산에서 혁명적 전환을 반드시 일으켜 나갈 당중앙의 확고부동한 결심과 의지를 피력하셨습니다. 농촌 진흥의 변혁적인 투쟁 방향들이 집대성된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결론은 새시대 농촌혁명 강령 실현의 획기적인 진일보를 담보하는 행동 지침으로 농촌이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국면을 더욱 고조시키고 우리 국가 전반의 활기찬 전진을 힘있게 추동하는 위력한 전투적 기치로 됩니다. 우리 국가의 자존과 인민의 복리를 위하여 자체의 힘으로 강대하고 부유한 나라를 기어이 일떠세우시려는 더팀없는 신념과 의지로 일관된 총비서동지의 결론에 전체 참가자들은 전폭적인 지지와 찬동을 표시했습니다. 전원회의에서는 둘째 의정으로 인민경제계획 수행 규율을 철저히 확립할 때 대한 문제와 셋째 의정으로 국가 재정금융사업을 개선하는 데서 나서는 당면 문제들을 토의했습니다.
우리 국가 존립의 물질적 기초이고 생명선인 자립적 민족경제, 사회주의 경제의 본태를 확고히 고수하고 자체의 힘을 부단히 증대시키기 위한 발전 지침들과 대담한 실천적 조치들을 책정하는 전원회의는 참가자들의 절대적인 공감과 긍정의 열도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전원회의는 상정된 의정들에 대한 결정서 초안들을 분과별 연구 및 협의회에서 토의하고 수정 보충한 다음 최종 심의하여 채택하기로 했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당의 경제정책 관철을 위한 자기 부문 자기 단위 사업을 심각히 총화하면서 맡은 중임과 본분을 다하여 농업 발전과 경제 건설에서 실제적인 변화, 실질적인 진전을 안아오려는 높은 정치적 자각과 진지한 자세로 회의에 임하고 있습니다.
백두에 달리던 붉은 기폭에 마치와 놨다고 바로 새겼다. 인민의 운명을 간직한 깃발 혁명의 폭풍을 헤쳐왔어라. 높이 날려라 우리의 안기 천만 심장 하나같이 뭉쳐 나타난다. 향도의 이 깃발 따르는 길에 이 세상 못 넘을 용기 없소라. 불구름 헤치고 낙원 세우며 인민들 세기에 영웅 되었네. 높이 날려라 우리의 당기 백전백승 주체 위여 떨쳐나간다.